안녕하세요. 산전산후 전문 이엔비케어 이희진입니다. 오늘은 산후운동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복직근이개에 대해서 해봤는데 오늘은 코어 운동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코어 운동은요, 우리가 흔히 코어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알고 가셔야 되는데, 코어는 횡격막, 다혈근, 복횡근, 골반 기저근 이렇게 네 가지 근육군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 몸통으로 치면요, 이게 이렇게 몸통이 되어 있으면 여기가 횡격막 부분이에요. 위를 덮고 있는, 우리 몸통에서 위를 뚜껑 같은 역할을 하는 횡격막, 그리고 척추 쪽에 있는 우리 다혈근, 그리고 흔히 복대처럼 우리 몸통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복횡근, 그리고 골반 기저근이 있어요. 그래서 앞쪽에서 우리 몸통을 둘러싸고 있는 복횡근, 밑바닥에 있는 골반 기저근, 이렇게 총 4가지 근육근이 있는데, 자, 이 몸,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몸통을 이루는 핵심 부위를 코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우리는 흔히 코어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듣고 코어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코어가 약해졌다라고도 하는데, 일단 이 코어 자체는 산후에 특히나 약해져 있죠. 왜냐? 임신을 하게 되면 이 몸통이 있는 부분, 태아가 성장하기 위해서 몸통이 우리 공간이 넓어져야 되고요. 그 과정에서 이 근육들이, 자, 우리 복부에 있는 부분들이 팽창을 하면서 이 근육들이 늘어나게 되고 약해지게 돼요. 그래서 이 근육들이 산후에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산후에 코어가 약해져 있는 상태이고요. 이 코어를 강화시키는 이제 1번 첫 번째 단계는 호흡이에요. 지난 시간에도 저희 이야기했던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호흡은요, 우리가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동작으로 진행이 돼요. 자, 코로 마시는 거고요. 입으로 내쉬는 거예요. 그래서 코로 마실 때는 확장이 일어납니다. 이게 몸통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지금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처럼 이렇게 확장이 돼요. 앞뒤 좌우가 다 늘어나게 되고요. 더 커지게 되고요. 후 내쉴 때, 입으로 내쉴 때는 이 작은 핑크색 원으로 우리 몸통을 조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축이 됩니다. 그래서 마실 때는 우리 몸통이 확장이 되고요. 쉽게 말해서 배가 나오고요. 내쉴 때는 배가 들어가는 느낌으로 내쉬게 됩니다. 우리 운동을 하실 때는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호흡, 자세, 운동 자극, 이 세 가지가 이루어져야 돼요. 자, 호흡은요, 우리가 코로 마시고 내쉬는 이 지금 말씀드렸던 이 호흡으로 가시는 거고, 자, 운동 자세는 굉장히 중요하겠죠. 시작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힙 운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힙에 자극이 정확하게 와야지 운동을 정확하게 잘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운동을 하실 때 항상 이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 첫 번째는 호흡이에요. 그래서 우리 호흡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리고 운동 자세는 자세별로 바로 누운 자세, 바로 누운 자세, 그리고 엎드린 자세, 옆으로 누운 자세, 그리고 4포인트, 이건 네발기기 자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2포인트, 이거는 무릎을 꿇고 서 있는 자세라고 보시면 되고요. 앉아서 하는 운동, 그리고 서서 하는 운동, 이렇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의 시작 자세대로 운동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운동 자극은 우리가 하고자 하는 부위, 뭐 엉덩이면 엉덩이, 허벅지, 복부, 뭐 팔, 어깨 등등의 이런 내가 운동하고자 하는 부위에 자극을 느끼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 자세, 운동 자극에 대해서 우리가 동작을 하시면서 항상 잘 하고 있는지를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코어 운동을 하기에 앞서 우리 호흡과 함께 자세별로, 이런 자세별로 우리가 동작을 하는 자세를 처음에 잡는 방법에 대해서 숙지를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자세별로 우리 기본적인 코어 운동이 들어갈 거예요. 그럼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네, 유튜브에 이엔비케어 채널 보시면 산후운동 초급편에 바로 누운 자세, 엎드린 자세, 옆으로 누운 자세, 네발기기 자세, 기본적으로 자세를 잡는 방법과 호흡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이 자세, 기본 자세를 조금 숙지하고 오시면 자, 그 다음 진도를 바로 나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바로 누운 자세에서 기본 동작들, 기본 동작들 나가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응용 동작들 이렇게 나가실 거예요. 기본 동작이 가능하면 예를 들어서 한 동작을 기본적으로 2개에서 15개를 했다. 근데 혹은 이 동작이 12개, 15개 하기가 힘들다라고 하면 처음에는 목표를 내가 만약 10개를 했다라고 하면 15개를 목표로 하는 걸, 한 세트를 15개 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3세트. 처음엔 내가 한 세트에 10개밖에 못하면 10개, 3세트 이렇게. 그래서 점점 강도를 높여가기 전에 점점 개수를 좀 더 늘려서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치를 좀 더 끌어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응용 동작으로 조금 더 난이도를 점점 점점 높여가는 게 내 체력이라든지 내 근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